역사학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랑케는 각 시대는 그 시대의 신이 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일제시대 때는 조국 독립의 신이 있고 해방 이후에는 산업화 민주화의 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대 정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두말할 나위 없이 대기업 중소기업, 대기업 중소기업 중소상인의 상생의 시대가 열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워렌 버핏과 빌 게이츠가 상속세를 줄여주겠다는 부시 대통령의 제안에 대해서 상속세를 내야 한다고 말한 것은 그들이 돈이 아깝지 않아서가 아니라 자본주의 사회의 공정한 룰이 지켜지지 않았을 때 그런 생태계가 계속 유지될 수 없다는 그런 판단에 의해서 나온 결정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 박진열 회장님, 이상석 대표가 하는 이 상생 컨퍼런스는 시대의 정신을 잘 읽고 있는 그런 컨퍼런스로서 우리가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 사회의 상생의 문화와 상생의 신이 자리 잡히는 그런 시대가 열렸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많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만 며칠 전에 국회에서 저희가 주최하는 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여야가 합의하고 공청회 열렸습니다만 경제인연합회 상공회의소 회장님 또 경총회장님 모두 참석하지 않았고 이 공청회의 주무부처라고 할 수 있는 중소기업 대기업 상생 문제를 다루는 장관조차도 간곡한 부탁이 있었습니다만 나오지 않았습니다. 언론을 통해서 정치인들은 포퓰리스트로 표를 얻기 위해서 기업을 때리는 집단으로 이렇게 매도되는 그런 아침이었습니다. 저는 지역이 경기도 안산시와 반월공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만 거기서 차를 타고 국회로 가는 도중에 차 안에서 제가 시를 한 편 썼습니다. 오늘 그때의 심정을 여기 계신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이 어느 포퓰리스트의 뒤늦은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차 안에서 쓴 시기 때문에 좀 조악합니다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당신들이 제게 붙여준 포퓰리스트라는 낙인을 이마에 붙이고 비오는 서울 간선도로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나라의 앞날도 경제도 기업도 안중에 없는 오직 표만 생각하는 무책임한 정치 집단으로 내몰렸습니다. 국회의 권위와 공청회는 빛을 발하게 되었고 우리는 국민의 조롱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대기업은 대한민국입니다. 대기업은 아직도 성장의 엔진이고 대기업은 우리 국민의 자부심입니다. 세계 곳곳을 누비는 현대 자동차의 나라, 삼성 반도체의 나라, 바다 위에 떠있는 배의 반 이상을 만드는 조선 강국의 나라, 핸드폰과 디스플레이의 나라. 그리하여 대기업은 우리 국민의 자부심이었습니다. 대기업은 산업화이고 근대화이며 우리의 미래였습니다. 우리 국회는 대기업을 혼내줄 용기도 힘도 없습니다. 권력은 두말할 나위 없이 대기업으로 이동했습니다. 그 말씀을 한 노무현 대통령은 흙이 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대기업들은 나라 곳곳에 우군을 배치하였고 그들과의 거리를 두는 것은 두려움 그 자체입니다. 저는 지금도 제 지역구인 안산시와 반월공단의 대기업 유치를 위해 뛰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아랫목을 데우면 윗목이 따뜻해진다는 낙수 효과를 믿어왔습니다. 나는 성장이 곧 분배라는 믿음을 가진 신자유주의의 포퓰리스트였습니다. 대형 유통의 눈부신 화려함에 취해 남루한 시장과 골목 상권을 외면한 시장 만능의 포퓰리스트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나는 새로운 포퓰리스트가 되기로 하였습니다. 2010년까지 직원 15명의 12억 매출을 올렸던 자동차 부품 2차 협력사 IT 모비스는 공장문을 닫았습니다. 납품 단가를 한꺼번에 14% 내리라는 청천벽력 같은 요구와 함께 이미 납품한 부품도 소급 적용하겠다는 통보를 받았기 때문에 사장은 공장문을 닫은 뒤 개인 파산 신청을 준비 중입니다. 수십 년 한 길을 걸어온 중소기업에게 포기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이 포퓰리즘이라면 저는 포퓰리스트입니다. 재벌가의 사촌 동생의 7살 아이, 10살 두 아들이 각각 지분 30%, 70%를 보유하고 내부 거래로 거부로 성장하는 이 사회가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포퓰리즘이라면 그래, 저는 포퓰리스트가 되겠습니다.
국내 대표적 그룹의 내부 특허 분쟁 대응 전략 세미나의 내용을 건네들었습니다. 중소기업 또는 개별 발명가들이 만든 기술과 아이디어를 갖고 찾아온다. 이때 그 기술이 좋다는 내색을 하지 마라. 중소기업과 특허 분쟁이 생기면 즉시 특허 권리 무효 심판 청구를 해놓고 시간 끌기 작전으로 들어가라. 그러면 대다수 중소기업은 도중에 포기하거나 헐값에 기술을 넘긴다. 시간을 끌면서 의견서를 많이 제출하도록 하는 것도 작전이다. 우리 회사 특허가 쑥스러울 정도로 미약해도 상대방 특허를 잘 분석하라. 특허 분쟁을 하는 기업들이 특허를 못 쓰게 하라. 이것이 우리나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가는 기업의 특허 분쟁 전략 세미나에서 한 보고서. 이런 비법을 가르치는 현실을 바로잡는 것이 포퓰리즘이라면 저는 포퓰리스트가 되겠습니다. 불공정한 하도급으로 일하면 할수록 적자나는 중소기업에게 거짓 계약, 이면 계약 없는 세상을 만들겠다 하는 것이 포퓰리스트라면 저는 포퓰리스트가 되겠습니다. 대기업의 시장 싹쓸이 전략이 서민경제를 무너뜨리고 이제는 문구, 두부, 떡볶이, 사진관, 학원, 피자, 빵, 커피, 세탁업, 청소, 소금 생산, 콜택시, 임플란트, 중고차, 웨딩업, 막걸리, 저소득층 공부방까지 서민의 주머니에서 푼돈까지 탈탈 떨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막겠다는 것이 포퓰리즘이라면 저는 포퓰리스트가 맞습니다. 저는 고백합니다. 성장만 보는 외돌박이 포퓰리스트에서 고용 없는 성장까지 보는 두눌박이 포퓰리스트로, 대기업 SSM의 화려함만 보는 포퓰리스트에서 중소기업 재래시장까지 보는 포퓰리스트로, 성장 하나만 바라보던 외눈박이 포퓰리스트에서 성장과 분배를 함께 보는 두눈박이 포퓰리스트로 그렇게 나아갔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119조 균형 있는 성장과 분배를 중소기업 보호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고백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헌법을 준수하는 헌법 포퓰리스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영환 위원장님 축사도 직접 자작시.